민주당에선 이재명 의원의 당권 도전을 견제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분위기라기보다는 계파적인 색채가 짙은 목소리인 건 분명해 보입니다. 다만 지난 대선과 지선에서 잇따라 패배한 데 가장 큰 책임이 있는 이재명 의원의 당권 도전이 적절치 않고 차제 세대교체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까지 나오면서 이 의원 측이 곤혹스러워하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도 나올까요? 최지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더 좋은 미래 소속 민주당 의원 41명은 입장문을 내고 8월 전당대회에서 당의 얼굴과 중심을 바꾸겠다. 다름과 새로움이 가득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사실상 이재명 의원의 불출마를 권유한 거란 해석이 나오는데 입장문엔 백혜련, 한준호, 이해식 등 이재명 캠프에서 중책을 맡았던 의원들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어제 더 좋은 미래 토론회에서도 이재명 의원이 전당대회에 출마하면 과거 보수정당의 대선과 총선 패배를 답습할 거란 우려가 나왔습니다.
대선 패배 이후 불과 8개월 만에 이회창 당시 한나라당 총재가 전당대회에 나와서 총재가 되고 결국 2002년도에 노무현 후보한테 한 방에 패배해서 정계를 은퇴하는 상황.
이회창의 길 전에 황교안의 길을 가지 않을까라고 하는 걱정이.
당권 주자들도 자신들의 불출마로 압박했습니다. 홍영표 의원은 주변에 이재명 의원이 나오지 않으면 나도 출마하지 않겠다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고, 전해철 의원도 이 의원과 연계해 출마 여부를 고심 중입니다.
책임지는 분들은 또 책임지는 그런 분위기가 된다면 저 역시 반드시 출마를 고집해야 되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고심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친명계는 세대교체론을 띄워 이 의원을 기득권으로 보이게 프레임을 짜려 한다고 반발하며 이재명을 띄워야 민주당이 산다고 주장했습니다. TV조선 최지원입니다.